이번 경매에 또다시 눈에 번쩍 뜨이는 차 로버미니 한 대 나왔습니다. 어, 구십칠 년 십이월 최종 모델 같은데 아마도 삼십오 주년 기념 모델로 추정됩니다. 네, 실주행거리 이만 삼천 킬로미터. 네, 변속은 약간 충격이 느껴지는 것이 오일 교환 주기가 도래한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에어컨 성능 아주 양호하고 실내 외장 상태가 대단히 양호한 차입니다. 네, 이 로버미니의 또 다른 특징, 스티어링이 파워입니다. 논파워의 대부분 로버미니와는 달리 스티어링이 파워 핸들이라 운전하기가 대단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어쩌면 보물과 같아 라고 할 정도로 어, 상태가 정말 좋은 로버미니를 찾는 유저분이 계시다면 딱 이 차입니다. 전체적으로도 그냥 한눈에 어, 야, 정말 깨끗나, 깨끗하구나 라고 생각이 저절로 들고, 네, 각부의 도장면, 그리고 사이드 미러, 그리고 루프까지 아마도 실내 차고에서 보관이 잘 된, 그리고 주행거리, 주행을 별로 많이 하지 않은 그런 차가 아닐까 추정됩니다. 전체적인 도장면 흠잡을 데가 거의 없습니다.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시트, 그리고 패널, 대시보드, 핸들, 천장까지 특별하게 눈에 거슬리는 부분은 발견되지 않고, 어, 약간 해코미가 천장에 있긴 있네요. 그러나 크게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닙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 차의 컨디션 확인을 했습니다. 어, 이런 정도의 등급이라면 일반적인 같은 연식의 로버미니의 몸값 두 배는 그냥 뛰어넘어서 상당히 높은 금액이 예상됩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걸 감안한다면 정말 좋은 로버미니를 찾는다면 이보다 좋은 선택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 정도의 컨디션이 만약에 딜러 매장에서 판매를 한다면 본체 가격만 백만에는 그냥 넘어갈 정도로 가치가 있다고 사료됩니다. 이 차 관심 있는 분들 차차마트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